화면을 이렇게 들어야 되나? 오늘은 휴직 8일차인데 지금 4시 39분에 항가울산 맨발 걷기 왔습니다. 한가울산은 뭐 집에서 가깝게 있어서 자주 오는데 여기는 이제 맨발 걷기 하기도 괜찮고 보면은 여기 아주 폭신폭신한 솔잎에 흙도 부드럽고 돌도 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뭐 맨발 걷기 하는 이유는 뭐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그냥 혈액순환 좋아질까봐 하는 거고, 또 밤에 깊은 숙면 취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하는 거고, 내가 사실 발가락에 관절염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많이 사용하니까 연골이 닳아서 거기서 이제 통증이 발생되는 건데, 신발 신어도 그렇고 맨발로 가도 그렇고 어떤 경우든 통증은 있는데, 맨발로 가면은 발가락에 이제 발바닥 쪽에 이제 근육을 좀 키울 수 있다고 해가지고 맨발 걷기를 작년 이맘때인가 시작을 했는데, 겨울에는 추워서 못하니까 봄부터 가을 추워지기 전까지. 근데 이것도 매일 꾸준히 적당히 해야 되는데 매일 하는 건 쉽지 않더라고요. 뭐든지 꾸준히 하는 게 좋은데, 지금도